자, 안녕하세요, 정덱입니다. 오늘 이제 쿠키런 기대 반 불안 반 요런 이제 업데이트가 있었죠. 요 gem으로 바뀌는, 그쵸? 어, 일단 다 이렇게 돼 있어요. 이거 한 번씩 누르면은 어, 십 gem씩 주네요. 안녕하세요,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팀입니다. 이번 업데이트에서 개선 변경된 내용을 안내해드립니다. 골드상자 업데이트 해가지고 경기뿐만 아니라 뭐 다른 게임 해도 어, 골드 티켓을 주면서 골드 상자를 열어보라고 하고요. gem 교환소 등장. 다양한 게임 모드의 보상이 골드gem으로 변경됩니다. 기존의 재화들을 두 달간은 임시 교환소에서 사용할 수 있다고 하네요. 블루슬러시맛 쿠키의 능력. 일정 시간마다 블루슬러시 화살을 하늘에 쏘아올린 후 비행한다. 비행하는 동안 쏘아올린 화살이 한 발씩 떨어져 주변의 장애물을 파괴하고 블루슬러시 젤리를 생성한다. 근데 얘가 여러분들 미리 공개 영상 봤을 때 능력 발동 시간이 한 칠 초 정도 됐거든? 근데 얘 능력도 이십오 점 오 초마다 능력 발동하면 변신을 엄청 자주 하는데? 이거 이어달리기 가능성도 있어 보여요. 경기는 일단은. 블루슬러시맛 쿠키의 마법사탕 능력. 일정 시간마다 블루슬러시 화살 젤리가 생성된다. 블루슬러시 화살 젤리를 획득하면 블루슬러시 화살 한 발을 전방에 쏘아 장애물을 파괴하고 블루슬러시 젤리가 생성된다. 축복은 일반 젤리, 모든 곰젤리, 모든 젤리, 장애물 파괴 점수. 얘가 근데 뭐 장판을 잘 할 것 같지 않은데 아닌가? 일단 일젤 아니면은 모곰, 요게 가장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어, 모곰 나왔고요. 요거를 일단 가보도록 할게요. 가볍게. 얼음 과자새의 능력. 일정 시간마다 앞으로 나가 노래를 부르면 화음 젤리를 생성한다. 화음 젤리 점수가 백십이만 점이라고 하는데 요게 좀 불친절해요, 여러분들. 여기 화음 젤리가 정확히 열두 개가 나오죠. 한번 발동 한 천오백만 그쯤 되는 것 같습니다. 자, 한번 보자. 일단 능력이 비행하는 능력. 어, 이렇게 그냥, 그냥 어, 뭐, 그냥 되게 뭐 없어요. 진짜 문에러냐, 문에러, 진짜. 어, 일단 뭐 슈퍼 자력은 없어요. 그리고, 어, 이게 비행하면서 몸통 박치로 장판은 되네요. 그죠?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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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이거 막변인가요? 어, 이게 막변이었어? 아, 뭐야. 어, 이거 스킨 끼고 한번 다녀볼게요. 아, 뭐야, 뭐야, 뭐야. 어, 어, 이거 무지개 안 찍히나, 이러면은? 야, 소문량이 되게 많아. 야, 변신 좀 빨리빨리 하다 보니까 소문량이 엄청 많이 주네. 그래서 변신 더 시키는 것 같은데? 제가 한번 박아서 저는 변신을 못할 것 같네요. 여기서 요렇게 끝. 어, 그래도 무지개는 달성했어. 그래도. 어, 무지개만 달성하면 됐어. 야, 관계도 한번 보자. 어, 일단 휘핑크림. 내 노래소리에 맞춰 아름답게 춤을 춰. 오, 일단 호감. 그리고 얘는 이제 동경하고 있네. 에템. 난 초록바람의 유일무이한 수제자. 아, 바람궁수 제자인가봐요. 경기도 한번 좋은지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. 해저도시 슈가티어 한번 연습하, 연습해볼게요. 어, 위에 막 이렇게 장판, 아, 잠깐만. 날개 달린 젤리도 먹어야 되고. 능력은 되게 쉬워요. 그냥 마우스 상동 그냥 지나가면 알아서 발동되고. 이거 초보자분들이 하기 되게 좋은 쿠키인데 성능까지 좋으면은 쿠키 유저 아니면 막 진짜 완전 생 뉴비 유저 좀 좋을 것 같아. 그런 분들이 쓰기에는. 자, 일단은 어, 광질도 먹혀, 변신하면서. 그치?
광주를 살짝 이렇게 위에서 좀 먹어줄게요. 이렇게. 이게 막변이야? 어, 일단 뭐 엔진 같은 거 안 줘도 되겠네요. 그쵸? 이게 막변이면은. 낙사는 한번 잘하면은 낙사 한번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. 알아? 점프. 이어달리기에 물약 두 개 주는 거 치고는 점수가 높은 편 같은데? 대물약을 두 개 먹으면은 솔직히 이제 랍스터보다는 옥춘이나 감자맛 쿠키 이어달리기가 좀 더 선호가 되는 것 같아요. 지금 하나 둘 셋 하면은 그 마지막 램프 먹고 마무리. 근데 팔 점 이오면은 어느 정도지 여기가? 감자로 한번 해볼게요. 일단은 막변은 좀 스무스하죠. 무고 먹기가 좀 힘들고. 자, 그 다음에 바락 점프 하면서 마무리. 팔 점 일오. 어, 랍스터보단 좀 별로긴 하네. <laughs> 옥춘이도 한번 해보자. 옥춘이도 이어달리기 되게 좋거든? 보물쿨이가 좀 안 좋았어요. 그냥 보물쿨이 좋았다 해도 천만 점은 더 증가를 안 하기 때문에 그냥 좀 애매한가 봐. 감자가 이 맵에서 좀 이어달리기 좀 별론가 봐요. 여기 이어달리기 막 센티피드 아니면은 보통은 이제 옥춘이를 좀 많이 쓴 것 같더라고. 어, 깃털 보물이랑 좀 옥춘이랑 좀 안 맞네요. 그쵸? 이게 <laughs> 깃털 보물을 쓸 수가 없네. 어, 잠깐 보물 하나 바꿔서 해보자. 바락 점프하면은 팔 점 이육. 이거 무조건 더 나옵니다. 방금 내가 무공을 좀 놓친 것도 있고 해가지고. 어, 랍스터도 제가 좀 실수를 한 건 있는데 랍스터랑 옥춘이 이다리랑은 좀 비슷비슷할 것 같아요. 그냥 뇌 빼고 다니고 싶으면은 옥춘이 이다리 더 좀 선호가 되네요. 어, 일단 이게 조합 랭킹이 내려가서 제가 이거 <laughs> 저장을 못했네요. 죄송합니다. 어, 이게 조합 랭킹에는 박제가 될 정도 점수는. 원시림 여기는 일단 달려보자. 바락 점프 팔 점 육팔팔. 이 정도면 어느 정도예요? 박제 될 것 같은데? 근데 이거는 여기는 또 감자 해야 되니까 더 좋지 않을까? 감자나 랍스터가 더 좋지 않을까? 아, 박제컷이 팔 점 칠삼이에요. 아, 박제컷이 되게 높긴 하구나. 빠밤 빠. 오, 야, 팔 점 칠사. 이랬는데 팔 점 칠사야? 내가 곰젤리 진짜 더럽게 못 먹었는데? 보물 한 번씩 만약에 더 돌리면 팔 점 팔 정도 나오는 건가? 어, 좋은 것 같은데 이 정도면은? 그냥 무난하게 한번 달려볼게요. 어느 정도 나오는지 그냥 대충만. 놀이동산 솔직히 지금 이제 비교하기 힘들어. 여기는 아예. 그리고 대물약이 좀 멀리 있지 않나 근데? 먹나? 대물약 있을 텐데 슬슬? 없나요? 없나요? <laughs> 잠깐만. 감자 써야 되나? 어, 여기, 여기, 여, 딱 이 구간 지나가면 대물약일 거거든, 여기가? 어, 일단 신쿠키는 여기는 감자를 써야 될 것 같네. 감자 쓰면 먹겠지? 어라? 점프? 칠 점 육? 어, 좀 점수가 좀 짠 것 같기도 하고. 자, 일단은 신쿠키를 지금 이제 뭐 좀 달려봤는데, 추가 티어는 어, 박제 될 정도 되는 것 같고요. 그냥 점수 무난하고요. 여기도 팔 점 팔까지 나올 것 같아.
어, 내가 곰젤리 너무 못 먹었어. 막 그런 느낌이 좀 있고, 놀이동산도, 놀이동산 근데 비교하기 좀 애매해서 여기는 좀 넘어갈게요. <laughs> 여기는 모르겠어. 자, 그리고 이제 이어달리기도 한번 가봅시다. 근데 이어달리기는 내가 봤을 때 세 번 변신은 되게 쉽게 될 것 같아서 세 번 변신하면은 점수 좀 낮을 것 같고, 네 번 변신시켜야 될 것 같은데 네 번 변신시키는 그 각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? 그러니까 얘를 이어달리기 쓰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. 네 번 변신시키거나 세 번 변신시킬 거면 내가 봤을 때는 대물약을 선달이 다 먹는 그런 조합 써야 될 것 같은데? 어... 네 번만 변신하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, 일단은 내가 봤을 때는 여기서 대물약 하나는 더 있어야지 최소. 그래야지 네 번 변신할 것 같아요. 약간 칠, 칠, 이 달 느낌이야? 그런 것 같은데? 대물약 하나만 남기는 친구? 전기장어요? 전기장어 해볼까? 아! <laughs> 죄송합니다. 아씨, 나 저거 몰랐어. 맵을 모르니까 씨, 저런 거 모르면 당할 수밖에 없네. 어, 딱 일 대 물약? 일 대? 아씨, 야, 저거 점수 엄청 클 텐데, 그치? 알아? 점프. 어... 박제는 될지는 모르겠어. 근데 요즘 메타가 일 대 물약만 주는 애들이 없어. 막 회복하는 펫들이 있다던가, 아니면 이제 막 그러니까 일 대 물약에 막 소물약 한 세 개에서 네 개 그 정도 필요한 애들이 좀 많아서, 그리고 아니면은 이제 아예 대물약 두 개를 준다던가 뭐 그런 메타라서 요즘은 선달은 괜찮다, 이달은 현재 메타에는 좀 안 맞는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뭐 티어로 보면은 그래도 후하게 쳐주면 일 티어까지는 쳐줄 것 같은데, 어, 이어달리기 때문에 한 일 점 오로 갑시다. 자, 아무튼 예, 블루슬러시맛 쿠키 리뷰였습니다.